안녕하세요, 임재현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하기 전 주의해야 할 6가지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현금 인출을 많이 하지 마세요. 자, 우리가 ATM에서 현금 인출을 하죠. 이렇게 현금 인출을 많이 하게 되면 나중에 그 현금 인출 부분에 대해서 어디에 썼는지 영수증을 첨부해서 소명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 현금 인출한 돈을 어디에 썼는지 그 사용처를 소명을 못하면은 그 부분은 다 청산가치에 산입을 하게 되고요. 내가 만약에 1년 동안 현금 인출한 돈이 3천만 원이다. 그리고 그 3천만 원에 대해서 어디에 썼는지 사용처를 소명할 수 없다면 그 3천만 원 전부가 청산가치로 다 산입되게 됩니다. 이 청산가치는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개인회생을 진행하면서 좀 불리하게 작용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하시려고 마음먹었다면은 현금 인출을 하지 마세요. 뭐 하시더라도 만약에 영수증을 첨부해서 내가 마트에서 사용했거나 아니면 뭐 다른 생활비 등에 사용했다는 것을 소명할 수 있다면 그거는 괜찮습니다. 자, 두 번째, 개인에게 이체를 많이 하지 마세요. 아까 현금 인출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개인회생 신청 전 1년 동안 개인에게 이체한 돈이 많다면 이 부분은 문제가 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개인에게 이체한 돈이 3천만 원이다. 그리고 그 개인에게 이체한 돈을 왜 이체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소명을 못하면은 그 금액 또한 청산가치로 산입하게 됩니다. 만약에 개인에게 빌려준 돈을 갚거나 뭐 주고받은 돈이 명확하다면 입금받은 내역도 3천만 원이고 내가 지급한 내역도 3천만 원이다. 이렇게 금액이 딱 맞아 떨어지면 소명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돈이 뭐 개인 채권자에게 편파 변제한 거냐, 그거는 이제 나중 문제로 하고, 일단은 개인에게 이체한 돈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 편파 변제 하시면 안 됩니다. 편파 변제란 채권자가 여러 명 있는데 그중 특정 채권자에게만 채무를 변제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걸 바꿔 말하면 모든 채권자에게 변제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 회생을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모든 채권자에게 변제를 중지하셔야 되고 연체를 시켜야 되는 겁니다. 가끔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지인이나 가족에게는 돈을 갖고 싶다, 변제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것도 당연히 편파 변제에 해당하니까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그 편파 변제한 금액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청산가치에 산입을 하게 되고 청산가치가 높아지면 당연히 개인회생을 진행하면서 불리한 경우가 발생하겠죠. 자, 그리고 자동이체, 우리가 뭐 관리비라든지 뭐 가스비 내지는 보험료 이렇게 자동이체를 걸어놨다면 그 자동이체도 일단은 해지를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그 자동이체가 연결된 계좌에서 돈을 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물론 그 인출한 돈을 다른 데 쓰시면 안 되고 생활비 등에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생활비에 사용했다는 그 영수증 자료들은 계속 가지고 계셨다가 나중에 개인회생 진행할 때 소명 자료로 제출하면 좋습니다.
자, 네 번째, 채무가 있는 은행 계좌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만약에 개인회생을 진행한다고 하고 신한은행에 돈이 있다고 가정을 하죠. 그렇게 되면 신한은행에 내가 100만 원의 잔액이 있고, 그리고 신한은행에 반대로 1000만 원의 채무가 있다고 가정했을 경우 우리가 개인회생을 진행하게 되면 신한은행에서는 1000만 원 채권과 내 계좌에 100만 원 잔액을 상계를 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나는 그 신한은행에 있는 100만 원을 쓸 수가 없는 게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개인회생을 통해서 변제 계획안을 짜고 그 변제 계획안대로 채권자에게 매월 60개월이든 48개월이든 36개월이든 변제를 하게 됩니다. 이 변제 계획안대로 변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바로 상계를 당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채권사, 그러니까 채권이 있는 은행에 있는 잔액은 인출하셔야 됩니다. 인출하셨다가 그 돈을 또 함부로 쓰시는 건 아니고요. 그 돈을 가지고 계시다가 생활비로 쓰시고 그에 대한 또 영수증 자료도 가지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자영업 하는 분들은 카드 매출도 상계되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만약에 삼성카드에 대출이 있다고 가정을 하죠. 1,000만 원의 채무가 있고 내가 오늘 이제 자영업을 하면서 손님들로부터 카드를 받아요. 근데 삼성카드로 이제 결제를 받게 되면은 그 매출액이 삼성카드에서 입금을 해주는 구조니까 그 매출액과 삼성카드에서 가지고 있는 채무를 상계시켜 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채권사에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채권과 채무액을 상계를 해버리기 때문에 자영업자분들이 개인회생을 진행하려면 당연히 월 매출액이 있어야 되겠죠. 일 매출액이 있어야 되고 그 부분이 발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개인회생을 진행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생기게 되겠죠. 따라서 자영업자분들은 만약에 삼성카드에 채무가 있다면 손님들로부터 결제를 받을 때에는 삼성카드 이외에 다른 카드사로 결제를 받으셔야 개인회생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담보대출이 있는 집은 경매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인터넷 광고를 보다 보면은 집을 무조건 지키면서 개인회생 진행이 가능하다, 이런 광고들이 보이는데 이건 사실 허위 광고에 가깝습니다. 근저당권이 있는 집의 경우 이제 근저당권자가, 즉 채권자죠. 채권자가 얼마든지 경매 신청을 할 수 있죠. 근데 그 경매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는 요즘처럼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아서 경매 신청을 하더라도 낙찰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바꿔 말하면 경매 신청을 하더라도 크게 실익이 없을 것 같아서 경매 신청을 안 하는 것 뿐입니다. 따라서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채무자가 근저당권 담당자, 그 담당자와 전화를 해서 내가 앞으로 변제를 매월 잘 할 것이니 경매 신청을 하지 말아 달라고 요청을 하고, 이에 대해서 동의하면은 서로 합의하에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지 무조건 경매 신청을 막을 수 있다, 개인회생에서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담당자도 자기들도 이제 인사 이동 기간이 있겠죠. 그리고 담당자가 교체되면 또 이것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무슨 소리냐? 나는 전달받은 바가 없다. 뭐 전임자는 경매 신청을 안 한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경매 신청을 하겠다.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개인회생 진행 전 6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제가 짤막짤막하게 말씀드렸지만 실제로는 충분한 상담과 그리고 더 많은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내용을 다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짤막짤막하게 핵심만 좀 전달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짧게 말씀드렸고요. 오늘 말씀드린 6가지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현금 인출 많이 하지 마세요. 이유는 청산가치에 다 반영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개인에게 이체를 많이 하지 마세요. 이것도 동일하게 청산가치로 산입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편파 변제하셔도 안 됩니다. 개인회생을 하시려고 마음먹었으면은 모든 변제는 중지를 하고 일단 연체를 시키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채무가 있는 은행 계좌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채권이 있는 은행에서 나의 그 예금 계좌를 상계를 해버리면 결국 나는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의 경제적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그 계좌는 사용 안 하시는 게 맞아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자영업 하는 분들은 카드 매출도 상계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되고, 채무가 있는 카드사보다는 채무가 없는 카드사로 결제를 받으시는 게 개인회생 진행에 있어서 원활합니다. 자, 여섯 번째, 담보대출이 있는 집의 경우에는 경매로 넘어갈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되고, 경매로 넘어가지 않고 개인회생 진행할 수 있다고 확언하는 이런 곳은 피하셔야 됩니다. 개인회생 진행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셔도 되고, 언제든지 법무법인 율마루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